삼각형의 성질을 알아볼까요? 건물에 있는 삼각형을 살펴봅시다. 건물 벽에 유리로 되어 있는데 유리에 있는 유리가 여러 이 삼각형의 모양으로 막 여러 개가 모여서 이루어져 있지. 이것도 그렇고. 요게 정삼각형인데 <laughs> 자, 정삼각형의 성질을 알아봅시다. 정삼각형의 변의 길이나 각의 크기를 비교해 보세요. 어느 변의 길이가 같을까? 정삼각형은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삼각형은 세 변이 만나서 이루어지는 도형인데 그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 그리고 크기가 같은 각이 있을까? 이 각도기로 재보면 이 각이, 이 각이, 이 각이 모두 같다. 모두 60도. 재보면, 각도기로 재보면 확인할 수 있어. 그래서 정삼각형에 대해 알게 된 것을 말해보세요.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 그리고 세 각의 크기가 모두 같다. 요게 정삼각형의 특징이야. 정삼각형을 완성하고 세 각의 크기를 재어봅시다. 여기 두 변이 있고 이 두 변이 같은 길이를 가지고 있어. 한 칸, 두 칸, 세 칸, 한 칸, 두 칸, 세 칸. 그럼 나머지 이렇게 이으면 얘도 한 칸, 두 칸, 세 칸이니까 길이가 같겠지. 그리고 세 각의 크기를 재어보면 모두 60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어. 여기는 변이 한 개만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모양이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방향의 삼각형을 만들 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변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변이 네 칸인 정삼각형이고 세 각의 크기를 재보면 마찬가지로 모두 60도가 된다. 요것도 뭐 위쪽으로도 그릴 수 있고 아래쪽으로도 그릴 수 있는데 한 변의 길이가 세 칸이니까 이렇게 세 칸, 이렇게 세 칸 그렇게 그리면 된다. 그리고 이 각을 재어보면 모두 60도가 된다. 세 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을 그려봅시다. 주어진 선분의 양 끝에 크기가 각각 60도인 각을 그리고 두 각의 변이 만나는 점을 찾아 삼각형을 완성해 보세요. 이 선분이 있고 여기서 각도기를 대고 60도가 되는 선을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60도가 되게. 그리고 여기도 각도기를 대고 60도가 되게 그리는 거지. 아빠는 지금 각도기가 없어서 대강 그린 거야. 그럼 이렇게 만나는 점이 있겠지. 그럼 여기 60도, 여기 60도면 요것도 60도가 되게 돼 있어. 이게 삼각형의 특징이야, 특징. 그리고 이 세 변의 길이는 모두 같아. 그래서 정삼각형이 되는 거야. 변의 길이를 재어 어떤 삼각형인지 말해보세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정삼각형.
선분, 기역, 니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을 그리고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를 확인해 봅시다. 한 변이 선분, 기역, 니은을 한 변, 4cm인 한 변으로 하고 요 각도를 60도, 그 다음에 여기서도 각도기를 재서 60도가 되게 그리면 이렇게 되겠지. 여기 60도, 그럼 이것도 60도가 되고 이 변의 길이를 재어보면 4cm가 나오고 이 변의 길이를 재면 4cm가 나와. 그래서 이런 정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다. 삼각형을 분류해 볼까요? 2. 삼각형의 세 각을 살펴봅시다. 이 여러가지 집들이 있는데 이 집 지붕 모양이 다 삼각형이야. 근데 여러가지 모양의 삼각형이지. 이게 여기 보면 여기 있는 그 삼각형들을 이렇게 가져온 거야. 가나다, 라마바 여러가지 모양의 삼각형이 있는데 <clears throat> 삼각형의 세 각 중 예각을 하나 찾아 이렇게 표하세요. 빨간색으로. 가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찾으라고 했으니까 여기 예각이지. 나는 여기가 예각, 다는 여기가 예각, 라는 여기가 예각, 마는 여기가 예각, 바는 여기가 예각이야. 그렇지. 그리고 다른 예각을 하나 더 찾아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세요. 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각은 직각과 비교해 보세요. 가 같은 경우에 여기가 예각이지. 나는 여기가 예각이고, 다는 여기, 라는 여기, 마는 여기, 바는 여기가 예각이야. 자, 그리고 요렇게 하고 남아있는 각은 예각, 직각, 둔각 중 어느 것인가요? 라고 했어. 그러면 가 같은 경우에 여기 예각이지, 예각. 예각. 나는 여기가 좀 애매한데 이거는 직각이야, 직각. 재보면 알 수 있어. 다 같은 경우는 직각보다 크니까 둔각이지. 라는 여기도 둔각이고 눈으로 보기에도 딱 직각보다 큰 게 보이지. 마는 여기가 예각이고 바는 직각이 돼. 그래서 이 삼각형을 각의 크기에 따라 분류해 봅시다. 그러니까 세 각이, 삼각형의 세 각이 모두 예각인 경우는 가, 마가 되고, 삼각형의 세 각 중에 두 각은 예각이고 한 각은 둔각, 한 각은 둔각인 경우는 다, 라가 있고, 삼각형의 두 각은 예각이고 한 각은 직각인 한 각은 직각인 경우는 나와 바가 되겠지. 그러면 삼각형을 각의 크기에 따라 어떻게 분류했는지 말해보세요. 이렇게 한 거지. 모두 예각인 경우, 두 각은 예각이고 한 각은 둔각인 경우, 두 각은 예각이고 한 각은 직각인 경우. 그래서 삼각형의 이름을 지어보세요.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야. 이건 우리가 알고 있지. 요거 나와 바는 한 각이 직각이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이야. 삼각형의 두 각이 직각일 수는 없어. 한 각형은 한 각만 직각일 수가 있다. 그리고 얘는 난 세 각이 모두 예각인 삼각형을 뭐라고 이름 지었어. 요런 경우. 그 다음에 난 한 각이 둔각인 삼각형을 뭐라고 할까요? 요런 경우. 그래서 이름이 정해져 있거든. 세 각이 모두 예각인 삼각형. 세 각이 모두 예각인 삼각형을 예각 삼각형이라고 하고, 요런 경우 다 예각 이런 거. 가나 마 같은 경우. 그리고 한 각이 둔각인 삼각형을 둔각 삼각형이라고 그래. 여기 둔각. 나머지는 예각이야. 삼각형의 두 각이 직각일 수 없고 두 각이 둔각일 수는 없어. 직각은 하나만 있을 수가 있고 삼각형 중에 삼각형의 각 중에 둔각도 하나만 있을 수가 있어. 그래서 한 각이 둔각인 경우는 둔각 삼각형, 세 개가 모두 예각인 경우는 예각 삼각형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예각이 있는 삼각형은 모두 예각 삼각형일까요? 아니지. 둔각 삼각형이든 직각 삼각형이든 나머지 두 각은 모두 예각이야. 그러니까 예각이 하나만 있다고 해서 예각 삼각형은 아니고 세 각이 모두 예각이면 예각 삼각형이고 한 각이 직각이면 나머지는 예각이야. 직각 삼각형. 한 각이 둔각이고 나머지 두 개가 예각이면 둔각, 한 개가 둔각이고 나머지 두 개는 예각이면 둔각 삼각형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삼각형에는 세 각 중에 세 개가 다 예각이든지 두 개는 예각이야. 한 개만 예각인 경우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예각이 있다고 해서 모두 예각삼각형은 아니다. 세 각이 모두 예각이어야지 예각삼각형이다. 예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둔각삼각형을 찾고 그 이유를 말해보세요. 요거 같은 경우 여기 예각, 예각, 직각이니까 직각삼각형이고, 여기는 예각, 예각, 여기가 둔각이지. 그러니까 둔각삼각형. 여기는 예각, 예각, 예각이니까 예각삼각형. 여기는 세 개가 모두 예각이기 때문에 예각삼각형. 여기는 둔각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둔각삼각형. 여기는 직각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거야. 도형판에 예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둔각삼각형을 만들어 봅시다. 점종이에 여러가지 삼각형을 그려봅시다. 예각삼각형을 그리고 각도기로 세각의 크기를 확인해 보세요. 지금 이 활동은 지금 도형판이 없으니까 요거로 대체하면 될 것 같아. 예각삼각형은 세각이 모두 예각인 삼각형, 뭐 이런 거, 요런 거.
요렇게 하면 되겠네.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될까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요런 거, 혹은 요렇게 어떻게 하면 될까? <clears throat> 좀 뾰족한 모양, 그러니까 좀 뾰족하게 그리면 예각삼각형이 돼. 그래서 뭐 요렇게 그려도 되겠지. 요런 것들은 세각을 재어보면 모두 예각이 나와. 직각삼각형을 그리고 각도기로 세각의 크기를 확인해 보세요. 직각삼각형은 요런 모양이니까 만들기가 쉽지. 뭐 요런 거, 요런 거, 혹은 뭐 이런 거, 혹은 뭐 어떤 거 할까? 뭐 이런 거. 이렇게 하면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90도 직각이고 나머지는 예각이라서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야. 둔각삼각형은 한 변이 좀 넓적한 둔각이 되게 그리면 돼. 요런 거, 요런 거, 혹은 뭐 이런 거. 이렇게 하면 요건 예각이지만 요 부분, 요 부분이 둔각이 되고 이건 예각이지만 요 부분이 둔각이기 때문에 둔각삼각형이 되는 거야. 각도기로 재어보면 확인할 수가 있어. 그래서 삼각형의 세각이 모두 예각이면 예각삼각형, 삼각형의 두 각은 예각이고 한 각이 직각인 경우, 두 각이 직각일 수는 없다고 했지. 그런 경우는 직각삼각형. 한 각이 둔각인 경우, 둔각이 두 개일 수는 없어. 한 각이 둔각이고 나머지 두 각은 예각인 경우는 둔각삼각형이라고 한다.